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자, 최근 많은 코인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오히려 저점 찍고 신규로 매수하기 정말 좋은 시장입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 일단 저희 정보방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쪽 날짜 보이시죠? 십이월 이십이일 일요일이었는데요. 자, 많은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을 때 요 하이브 한 종목만으로 이십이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보시면 유엑스링크 수익, 에이브, 스테이터스, 마스크 네트워크 등등 조정장에서도 상승 나올 코인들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지금과 같은 조정장에서도 급등 코인들 쏙쏙 짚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하이브처럼 단기 상승 나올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 조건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누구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합니다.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이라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어, 당장은 또 급한 수익보다는 좀 배운다는 그런 마인드로 한번 들어오셔서 함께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수익까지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급등 코인은 바로 요 엠블 갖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난 십일월 요때 이후로 한 번 더 이 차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엠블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미리 그어드린 다양한 가로줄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 최근 십일월 중순 있죠. 요때 자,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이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이 박스권 상단 라인의 요 육 원 매물대를 단숨에 돌파하면서 바로 위에 존재하는 칠 점 칠 원 매물대 그리고 고점 거의 십 원 부근을 찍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듯 했지만 십이월 초부터는 좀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보이시죠? 요 구간 하락이 좀 나왔는데, 하지만 정확하게 요 아래쪽 백이십 일 주황 색깔 요 이평선 지지를 받고 곧바로 반등을 하면서 육 원 매물대도 회복했고, 당장 오늘은 노랑 색깔 육십 일 이평선까지 요 위로 완벽하게 안착을 해 주었습니다. 자, 현재 수많은 코인들이 육십 일뿐만 아니라 백이십 일 이평선 아래쪽으로도 거의 이탈을 하고 있는 지금 시장에서 이 엠블 코인은 몇 안 되는 상승 추세로 전환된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달 십일월부터 지금 보시는 육 원 요 매물대 위쪽에서 발생된 상승과 하락에서 보시면요, 자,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만 보일 뿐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거의 없죠. 빠져나간 양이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가격이 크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다는 거는 그냥 전형적인 가짜 하락인 거예요. 이런 거에 속아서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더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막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올라가면은 그냥 손실만 쌓이는 거고, 그런 식으로 좀 투자를 하면은 절대 안 되겠죠. 한마디로 세력들이 좀 개미들의 물량을 계속 털어내면서 본인들이 더 이런 털린 물량을 받아가면서 다시금 가격을 끌어올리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엠블의 경우에는 일단 당장 이게 추세 전환하면서 육십 일 이평선 돌파도 했고, 단기적으로는 바로 위쪽에 존재하는 요 칠 점 칠 원 매물대까지의 일 차적인 수익 정말 높은 확률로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지난달부터 축적된 이 막대한 양의 요 양봉 거래량들까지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뭐 칠 점 칠 원 매물대는 정말 우습게 돌파를 할 거고, 바로 이제 최근 고점 요 십 원 매물대까지 단기간입니다. 얼마 안 걸려요. 그 기간 동안 무려 사십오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시장 이 시점에서 무조건 따라가야 할 그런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은요, 어쨌든 간에 지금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해요. 그래서 정보방과 다르게 실시간 대응은 안 됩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나오는 요 종목 이름만 보고 혼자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거기서 어, 추가적인 뭐 대응법, 뭐 최근 하락장 뭐 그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정보라든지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니까 편하게 들어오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백 퍼센트 무료예요. 누구나 자유롭게 들락날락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오셔서 어, 직접 매수는 굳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눈으로 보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뭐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산타랠리 시작합니다. 그 구간에서 폭등 쏠 코인들 뒤늦게 막 담지 마시고 지금 잠잠할 때, 아직 저점 구간일 때 직접 매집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요 엠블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보신 분들 무조건 정보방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